양념장이. 풋고추가 들어있어 가지고 약간 매콤함이, 이 전을 부칠 때 풋고추가 안 들어가면 진짜 안 돼요. 청양고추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맛있어요. 음. 계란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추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추전을 이제 시작을 해 볼 건데요. 어, 부추를 한 줌, 한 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이백사십 그램이거든요. 이렇게 부추를 이백사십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청양고추는 한 네 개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이 두 개가 들어가요. 계란이 두 개 들어가고요. 부침가루나 튀김가루나 사용을 할 때에는 한 컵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대신에 그냥 물하고만 섞어서 해주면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우리밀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밀에다가 멸치액젓을 넣고요. 그리고 물을 넣고 이렇게 반죽을 해서 부침을 부칩니다. 밀가루 굉장히 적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부추를 많이 넣기 때문에 부추를 많이 먹을 수 있는 어, 그러한 부추전이에요. 물론 여기에 고기를 넣어도 되고 해물을 넣어도 되거든요. 어, 그런데 예, 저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부추만 넣고 그냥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부추를 썰어 줄 거예요. 부추를 가지런히 이렇게 가지런히 해가지고 가지런히 부침개를 부쳐도 되는데요. 저는 먼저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썰어서 부침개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쓸어서 부침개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통부추를 사용을 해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지런히 하셔가지고 이렇게 끝을, 끝을 이렇게 살, 살짝 잘라주고요. 그리고 부추를 후라이팬 길이 정도 되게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가지런히 부침을 부치셔도 됩니다. 저는 오늘 그냥 다 잘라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를 네 개만 넣어 줄 건데요. 고추를, 고추가 너무 크면은 이게 청양고추이기 때문에 맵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져주듯이 그렇게 썰어 줄 거예요. 그래서 안 보이게. 그래서 어, 먹어도 크게 막 맵지 않을 정도로 네, 이렇게 썰어 줄 거예요. 고추를. 고추를 넣어줍니다.
밀가루 계량컵으로 한 컵이에요. 물을 백 씨씨만 넣어줄 거예요. 물을. 어, 보통 계란이 안 들어가고 물만 했을 때에는 동량으로 하면 되거든요. 멸치 액젓을 한 큰술 넣어줄 거예요. 약간 좀 이렇게 무침, 무침처럼 이렇게 보이지, 보여지죠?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깨서 넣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반죽이 됐습니다. 이게 부추가 세게 이렇게 하면은 풋내가 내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살살 다뤄줘야 돼요. 네. 스텐 후라이팬을 쓸 때는 충분하게 예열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어, 그리고 이거 부침개를 할 때는 너무 기름을, 어, 적게 해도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두르고 네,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식용유를 넣었잖아요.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좀 흐름이, 기름이 흐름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큼지막하게 부침개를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껍게 하면은 좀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잘라서 한 거기 때문에 모양이 삐쭉삐쭉 나와가지고 예쁘게 잘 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잘 이렇게 펴서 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골고루 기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침개가 골고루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이제 여기 투명하게 여기 부분이 이렇게 좀 부추가 좀 이렇게 투명하게 좀 익어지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되면 뒤집으면 됩니다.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어, 처음부터 이걸 너무 얇게 하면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도톰하게 하세요. 도톰하게 하시고 하시다 보면 요령이 생기시면 그때 이제 조금, 어, 얇게 하시면 되거든요. 어, 이백사십 그램 정도 했는데 한 세 개, 세 개 정도 나와요. 정말 맛있어요. 이번에 이거 부추를 농장에서 바로 따갖고 와갖고 싱싱한 거를 이렇게 음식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맛있어요. 부추가 굉장히 달고 되게 맛있거든요. 정말 이거를 부추를 제공해 주신, 어, 농부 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지금 농작물들이 너무 많이 안 팔려서 지금 농사 지으신 분들이 많이 지금 고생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야채 좀 많이 사서 드셔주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의 요리 부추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추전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배추말이 전에 올려놓은 소스가 있거든요. 유자청 소스를 만들어 놨는데요. 한번 그거 한번 보시고 유자청 소스를 만들어서 곁들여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어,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지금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한 큰술에다가 양조간장이에요. 사과식초예요. 사과식초 한 큰술. 그리고 설탕, 설탕 일 작은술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곁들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힘들지만 우리 함께 경제난을 극복해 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멸치액젓이 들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 간이 좀 맞거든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또 양념장에다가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새콤달콤하기 때문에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줘요, 양념장이. 풋고추가 들어있어 가지고 약간 매콤함이, 이 전을 부칠 때 풋고추가 안 들어가면 진짜 안 돼요. 청양고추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맛있어요. 음. 계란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계란의 어떤 그 고소함, 담백함 이런 게 있어서 굉장히 맛있어요.